비교적 짧았던 스토브 리그가 단 한 자리만 빼놓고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은 2024 LCK 스프링이 개막하기 전 각 팀의 squad는 어떨지, 언론들의 평가는 어떤지 최종 점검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젠지입니다. 젠지는 김정수 감독, 조세영, 권영재 코치가 함께 팀을 이끌게 되며 top 기인, 정글 캐니언, mid 초비, 원딜 페이즈, 서포트 리엔즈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페이즈 선수 제외 기존 4인이 FA로 풀렸으나 다시금 모인 팀의 squad는 엄청났습니다. 언론의 평가로는 2022 시즌 스토브 리그 때와 비교해도 아쉬울 게 없다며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로 팀을 평가하고 있죠. 다음은 T1입니다. T1은 김정균 감독, 임재현, 김강희 코치, 강지문 분석관이 팀을 이끌게 되며 top 제우스, 정글 오너, mid 페이커, 원딜 구마유시, 서포트 케리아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2023 월즈의 우승 주역 중 제우스, 구마유시, 케리아 선수, 톰, 로치 코치 모두 재계약에 성공하며 T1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김정균 감독과 더불어 roster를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또한 선수들은 함께 합을 맞춘 지 꽤나 오랜 시간이 흘렀기에 팬들의 기대감은 더더욱 높아졌죠. 역시 T1은 LCK 우승 후보 1순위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다음 KT입니다. KT는 강동훈 감독, 최승민 코치, 이희원 분석관이 함께 팀을 이끌게 되며 top 퍼펙트, 정글 표식, mid BDD, 원딜 데프트, 서포트 베릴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KT는 젠지처럼 BDD 선수 제외 4인이 FA가 되며 수많은 팬들이 걱정을 하기도 하였지만 2022 DRX 우승의 주역 3인방을 영입해 오는데 성공을 하며 주어진 상황에서도 최선의 roster를 구성할 수 있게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2군에서 call-up된 top 퍼펙트 선수의 활약 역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하죠. 다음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디플러스 기아는 이재민 감독, 박준영, 김상수 코치가 팀을 이끌게 되며 top 킹겐, 정글 루시드, mid 쇼메이커, 원딜 에이밍, 서포트 켈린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LCK 우승과 월즈의 우승을 이끌었던 제파 이재민 감독이 재영입되었고 2022 월즈 우승의 주역 중 한 명이었던 킹겐 선수의 영입, 쇼메이커 선수의 3년 재계약, 원딜 에이밍 선수의 영입, 유망주로 평가받던 루시드 선수의 call-up 등 디플러스 기아 역시 다음 시즌이 상당히 기대가 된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한화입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는 최인규 감독, 이재하 코치, 김현식 분석관이 함께 팀을 이끌게 되며 top 도란, 정글 피넛, mid 제카, 원딜 바이퍼, 서포트 딜라이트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제카, 바이퍼 선수의 재계약 성공과 작년 LCK의 우승팀 젠지에서 도란, 피넛, 딜라이트 선수를 영입해온 한화 역시 스토브 리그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역시 우승 후보 중 한 팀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선수 한 명 한 명의 official 영상은 팬들의 마음을 울리기도 하였죠. 다음 DRX입니다. DRX는 김목경 감독, 김준석 코치, 김태영 분석관이 함께 팀을 이끌게 되며 top 라스칼, 정글 주한, 스펀지, mid 강예우, 세탭, 원딜 파덕, 서포트 플레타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2군에서 대거 선수들을 call-up하면서 squad를 더욱 탄탄하게 마무리 지은 DRX, LCK에서 오랜 활약을 펼친 라스칼과 주한 선수가 팀을 이끌어갈 것으로 보이며 이미 LCK에서 가능성을 보여준 선수도 여럿 존재하기에 기대된다는 평을 받고 있죠.
다음 리브샌박입니다. 리브샌박은 류상욱 감독, 김우섭 코치, 최두성 코치, 이영남 분석관이 팀을 이끌게 되며 top 클리어, 정글 윌러, mid 클로저, 원딜 헤나, 서포트 정훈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클리어 선수의 확고한 주전으로의 입지 변경, 완전히 교체된 bottom 듀오, FA로 풀렸지만 곧 다시 재계약에 서명을 한 클로저 등 비교적 다른 팀에 비해 큰 이슈가 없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브리온입니다. OK저축은행 브리온은 최우범 감독, 이승우 코치가 팀을 이끌게 되며 top 모건, 정글 기드온, mid 카리스, 원딜 MB 선수로 squad가 구성되었습니다. 현재 LCK 모든 팀 중 비어있는 단 한 자리가 바로 브리온의 서포트 포지션입니다. 작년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 헤나와 엄티 선수는 팀을 떠났고 아직 서포트 포지션의 선수는 구해지지 않은 만큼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농심입니다. 농심 레드포스는 허영철 감독, 신진영 코치가 팀을 이끌게 되며 top 든든, 정글 실비, mid 피에스타, 콜미, 원딜 지우, 서포트 피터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농심은 비교적 스토브 리그를 빠르게 끝마친 팀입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계약 기간이 남아 있었으며 지난 시즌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준 팀인 만큼 포텐만 제대로 터진다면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하다는 평이 있죠. 콜미 선수는 이번 시즌 1군으로 call-up되었습니다. 마지막 광동입니다. 광동 프릭스는 김대호 감독, 정명훈, 김건우 코치가 팀을 이끌게 되며 top 두두, 정글 영재, mid 불독, 원딜 태윤, 서포트 안딜 선수로 squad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광동 역시 빠르게 스토브 리그를 마무리 지은 팀이며 이번 스토브 리그에서 roster에 커다란 변화가 있지는 않았죠. 선수들의 잠재력은 아직 엄청난 상태며 이번 월즈에서 T1의 scrim을 도와주기도 하며 비시즌 기간에도 엄청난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시즌 역시 굉장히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자, 이렇게 단 한 자리만을 남겨둔 이번 스토브 리그, 흥미로운 계약들이 엄청나게 많았는데요. 과연 다음 시즌 각 팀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영상에서 언급되지 않은 선수들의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면 고정 댓글에 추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